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상호 관세가 현지 시간 2일 발표 즉시 발효됩니다. 투자소리 이전 영상을 이어서 보시면 현재 상황에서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투자 포인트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한미 FTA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국을 불공정 무역국으로 콕 집어 비판한 만큼 향후 국내 산업 전반에 걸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악관은 이번 상호관세 조치가 발표와 동시에 발효된다고 밝혔습니다. 상호관세에 대한 발빠른 대처를 못한 기업들과 더불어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한국 경제에 상당한 혼란이 예상됩니다. 특히 발표 시점은 한국 시간으로 3일 새벽으로 국내 기업들이 출근하기도 전에 이미 현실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코스닥 시장은 이미 하락세로 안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난해 대미 무역 흑자가 557억 달러에 달했으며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한국의 평균 관세가 미국보다 높다며 공개적으로 불공정 사례로 지적한 바 있습니다. 산업부 장관이 미국을 직접 찾아 예외를 요청했지만 미국 측은 이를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한국이 이른바 더티 리스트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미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 25% 관세가 부과된 상태에서 자동차 역시 25% 개별 관세 부과가 예정돼 있습니다. 여기에 반도체, 의약품 등 한국의 수출 핵심 품목에까지 품목별 관세가 확대될 경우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산업은 그야말로 전방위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이번 상호 관세는 단순히 수입세율만 조정하는 것이 아닌 소고기 수입 제한, 디지털 산업 규제, 수입차 배출가스 기준 등 다양한 비관세 장벽도 반영됩니다. 한미 FTA로 관세가 대부분 철폐된 상황에서도 상호 관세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한국의 주력 산업 다수가 영향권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현재 주요 대기업들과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산업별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책을 논의 중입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의 문은 열려 있다는 입장을 밝힌 만큼 향후 협상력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 마련도 시급한 상황입니다. 기업들도 미국 투자 확대, 공동 기술 개발 등을 카드로 활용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상호 관세 정책은 단순한 보호무역을 넘어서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려는 시도로 풀이됩니다. 한국은 그 중심에 서 있으며 제조업과 수출 산업을 근간으로 하는 국가인 만큼 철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번 사태는 단기적 피해를 넘어서 장기적 산업 경쟁력 확보라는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이 긴밀히 협력해 위기를 기회로 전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정보는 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